파트 2 글로벌 기업과 해외 진출에 관련돼 갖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이전 장의 6장에서는 글로벌 기업의 해외 진출에 관련돼 갖고 수출에 의한 방법, 계약에 의한 방법, 투자에 의한 방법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간략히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이 책에 나와 있는 사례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었는데요. 시간이 부족해 갖고 추가적으로 다른 영상에서 6장에 나와 있는 사례들에 대해서 좀 더 최신 걸로 업데이트 해갖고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그 사례 자료까지 좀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6장에서는 진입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7장에서는 주로 이론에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우선 목차를 보자면 7장에서 해외 직접 투자 이론을 크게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는데, 왜 해외 직접 투자가 일어나는가, 기업이 해외 직접 투자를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이론이 독점적 우위 이론으로서, 독점적 우위 이론이 있기 때문에 해외로 나간다는 이론이고요. 그 다음에 더닝의 절충 이론이라고 해갖고 OLI 패러다임이라고도 하는데, 기업은 입지적 우위 요소, 그 다음에 소유 특유의 우위 요소라든지 내부화 우위 요소라든지 이런 걸 국제경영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OLI 패러다임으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뒷부분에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그거에 관련돼 갖고 더닝의 절충 이론에 따라 오리온 초코파이라든지 미원이 중국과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사례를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과점적 경쟁 이론에 따라 갖고 코카콜라와 펩시의 해외 진출이라든지 맥도날드와 버거킹의 해외 진출, 삼성전자와 LG전자의 해외 진출을 과점적 경쟁 이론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글로벌 산책에서는 글로벌 대학 이야기 포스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우리는 지금 온라인 비대면 동영상 사전 제작 수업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대학 이야기 중에 제가 미네르바 스쿨에 대해서 6장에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생략을 했었는데, 그거를 포스텍 대신에 간략히 설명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글로벌 대학교 중에 요 몇 년 사이에 굉장히 핫하고 뜬 대학이 있는데 미네르바 스쿨 또는 미네르바 대학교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미네르바 대학은 벤처 창업가 벤 넬슨이 기업 투자를 받아 2014년도에 개교한 대학인데 캠퍼스가 없고요. 학생들은 샌프란시스코, 베를린, 런던, 부에노스아이레스, 타이페이, 서울, 그 다음에 하이데라바드 등 전세계 7개국과 도시를 돌면서 수업은 온라인으로 듣는 교육과정으로 주목을 받고 있고, 졸업생들은 주로 구글이라든지 아마존 등 우수 기업에서 모셔가고요. 매년 입학 경쟁률이 100대 1이 넘는 것으로 유명하고 하버드 대학보다 가기가 힘든 학교로 불리는 게 바로 미네르바 스쿨이고요. 여기는 캠퍼스가 없기 때문에 학기별로 돌아가면서 전 세계적으로 특정 지역에 가가지고 체험을 하면서 거기서 느낀 것들을 온라인으로 교수님들하고 같이 토론식 수업을 해요. 그럼 교수님들은 가르쳐주고 티칭하는 게 아니라 어떤 주제를 주고 어떻게 학생들이 문제 해결을 하고 현재의 문화에 어떻게 적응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지 옆에서 조언만 하고 본인 학생들이 하는 거 듣기만 하고 있어요. 대부분 학생들이 말을 하게 냅두고 주제 같은 거 던져주고, 그 다음 시스템상으로도 온라인에서 누가 어느 학생이 발언을 많이 하는지 뭐 체계화 해가지고 학점을 준다든지, 하여간 미네르바 대학교처럼 이렇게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그러는데, 제 수업도 우리 학부에서 거의 이제는 제가 유일하게 비대면 동영상 사전 제작 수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줌 수업이라든지 온라인 수업의 장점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적극적으로 그런 수업들을 개설을 해달라고 교수님들과 학부장님이나 학장님한테 요청을 하면 열어주는데, 괜히 정부 정책이나 여러 군데서 대면 수업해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데, 전부 다 비대면 수업만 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 적절히 줌 수업이나 비대면 수업하고 같이 병행을 해가지고 수업을 하면 더 바람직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미네르바 대학교는 2021년 기준으로 학부생이 618명, 대학원생이 17명, 졸업생이 약 400명 정도 되는 학교인데 교직원이 149명이 있고요. 합격률이 1% 미만이다. 이렇기 때문에 솔직히 뭐 하버드 대학교보다 들어가기 어렵대지만은 미네르바 대학교에 입학한 학생 인터뷰한 유튜브 영상도 제가 보고 그랬는데, 우리 부경대학교도 이렇게 미네르바 대학처럼 아주 훌륭하고 좋은 대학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7장의 해외 직접 투자 이론에 관련되고 간략히 키포인트 중심으로 세 가지 이론을 설명을 드리고 사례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점적 우위 이론은 기업이 외국에 진출할 시 필연적으로 발생되는 외국 비용을 상쇄할 수 있는 뛰어난 독점적 우위 요소가 있어야만 해외 투자가 가능하다는 이론이죠. 독점적 우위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기업의 요인으로는 제품 시장의 불완전성에 따라 가지고 제품의 차별화라든지 특수한 마케팅 기술, 재판매 가격 유지 제도, 관리 가격 등이 이러한 시장 제품의 불완전성을 극복할 수 있는 독점적 우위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소 시장의 불완전성을 극복하는 독점적 우위 요인으로서 특허 및 비공개 기술, 기술 획득, 자본조달상의 우위, 경영 자의 능력 차이, 이런 것들이 독점적 우위 요소가 되고, 그 다음에 규모의 경제를 통해 가지고 비용을 낮추는 수직적 통합 요인으로서 외부 경제 및 수평적 통합 요인으로서 내부 경제를 활용한 독점적 우위를 가질 수 있죠. 그 다음에 정부의 규제에 있어서 조세 및 관세, 금리, 환율 정책 등 특정 산업의 수출입 규제 등을 피해 갖고 해외의 독점적 우위를 창출할 수 있는 이유나 요인들이 있다. 이런 우위들을 활용하는 게 독점적 우위 이론이고, 이런 독점적 우위를 통해 갖고 기업이 해외로 진출한다는 그런 요인을 설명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절충이론, 영어로 하면 Eclectic Theory인데요. 진출 기업이 기업 특유의 우위라든지 내부와의 우위, 장소 특유의 우위를 갖추고 있을 때 성공적인 해외 직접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더닝이라는 학자가 주장한 이론으로서, 여기 보시면 기업의 특유한 독점적 우위 같은 거 있죠. 소유한 우위라든지, 이 내부화 우위는 뭐냐면은 기업이 효율적으로 비용을 충당하거나 활용하기 위해서 외부 활동들을 직접적으로 하는 거예요. 외국에 나가갖고 생산활동이라든지 마케팅 판매 법인을 소유한다든지 다양한 기업의 활동들을 우리 회사 안으로 끌어들이는 걸 내부화 우위다 이렇게 부르고요. 장소 특유에는 말 그대로 특정 장소에 우위가 있기 때문에 해외 직접 투자를 그쪽으로 하는 거, 요거를 OLI 패러다임이라고도 하고요. Eclectic Theory, 절충이론이라고도 이렇게 부르고 있고, 예전부터 이러한 이론에 따라 갖고 해외에 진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우리 책에서는 오리온 초코파이라든지 몇 개 사례를 절충이론으로 설명을 하고 있죠. 다음으로 과점적 경쟁이론이라고 해갖고 소수의 기업들이 경쟁하는 시장 상황에서 한 기업이 해외로 진출하면 다른 경쟁 기업이 경쟁적으로 해외 직접 투자를 수행하는 현상을 설명한다. 그래서 여기에는 코카콜라와 펩시, 그 다음에 버거킹하고 맥도날드, LG전자와 삼성전자의 사례를 들어서 설명할 수가 있어요. 7장에서는 해외 직접 투자 이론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우리가 앞서 배웠던 6장 해외 시장 진입 방식에 대한 선택 모형은 수출에 의한 방식, 계약에 의한 방식, 투자에 의한 방식 중에 무엇을 선택할 것인지 다루고 있는 게 6장이었어요. 러그만의 단순 모형은 무역장벽이나 기술 유출 위험을 고려한 해외 시장 진입 방법을 선택한다. 루트의 모형은 낮은 위험 수준에서 국제 경험을 쌓아 점차 통제 수준이 높은 고위험 방식으로 해외에 진출하는 방식을 채택한다는 걸 설명하고 있고요.
허쉬 모형은 생산에 필요한 비용을 고려하여 수출 또는 계약 방식 또는 투자 방식을 선택한다. 즉 비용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것을 6장에서 설명하고 있다 이거죠. 우리 자랑스러운 현대자동차가 인도에 진출을 했는데 1996년 5월에 인도 타밀나두 첸나이 지역에 단독법인 HMI를 설립을 하고 4억 달러를 투자하여 98년도 5월에 공장을 완공을 했죠. 그렇다면은 왜 인도까지 단독으로 현대자동차가 갔나 이렇게 봤을 때 외국 비용, 외국에서만 발생하는 비용과 현대자동차의 독점적 우위 요소를 결합해 상당히 수지타산이 맞기 때문에 인도에 단독 진출을 했고요. 이러한 독점적 우위 요소에는 소형 자동차 생산 및 디자인 능력이 현대자동차가 탁월했고, 현대자동차의 건전한 기업 시민 이미지가 인도에서 매우 높았고, 마케팅 능력을 현지화했다는 독점적 우위 요소가 현대자동차가 갖고 있다. 그래서 여기 유튜브 자료에 보면은 인도 자동차 현대법인의 마케팅 활동들에 대해서 보여주고, 특히 소형차 i20을 인도에서는 많이 판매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인도에 대단히 유명한 그 전설적인 배우인데요. 샤룩 칸이라고, 이분이 아주 젊어서부터 현대자동차 광고를 전담해 갖고 이렇게 대배우가 되고 유명해도 끊임없이 우리 현대자동차를 지원해주면서 광고에 나오신다. 이런 내용들이 독점적 우위로서 작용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SCK 컴퍼니, 예전에 스타벅스 코리아의 독점적 우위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미국 본사의 매출이 5%를 로열티로 지급하고요. 원두 구매 및 매장 인테리어 협업하고 글로벌 상품의 출시 등 스타벅 본사와 협업은 계속될 예정인데, 스타벅 코리아는 법인명 또한 변경되어 최초 계약상 본사의 지분이 없으면 스타벅의 이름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어 현재의 SCK 컴퍼니로 이름을 변경하게 됐다. 왜 이렇게 사명을 변경하고 그랬냐면 이번에 신세계에서 미국에 갖고 있는 지분을 모두 인수를 했죠. 그래서 이전에 스타벅 코리아가 갖고 있던 커피의 독점적 우위 요소를 보면 브랜드 이미지가 강하고, 이 스타벅이 우리나라에서 현지화 능력이 굉장히 탁월해 갖고 이 두 가지 요소가 독점적 요소로서 작용을 했다. 그리고 스타벅스 매장에 있는 스타벅스 소유에 따른 컴퍼니의 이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스타벅스라는 브랜드명을 쓰고 있죠. 매장에서는.
다음으로 오리온 초코파이의 중국 진출은 굉장히 유명하고 대표적인 사례로서 중국 시장에 1995년 12월에 직접 투자를 해서 1,400만 달러를 투자해서 중국 하북성 랑팡경제기술개발구에 오리온 식품 유한공사라는 현지 법인을 설립했죠. 그 다음에는 초코파이가 중국 진출한 이유를 설명하는 더닝의 절충이론에 맞춰가지고 설명을 해보자면 독점적 우위 요소가 있었는데 그것은 오리온 초코파이만의 제품 차별화 능력이다. 빨간 포장지에 정의라는 것을 담아가지고 독특한 맛의 초코파이를 제공하는 제품 자체의 독점적 우위가 있고요. 내부화 우위 요소로서 계약 방식보다는 해외 직접 투자를 통해 가지고 공장의 운영이라든지 관리를 하는 내부화를 했다는 거. 그다음 장소 특이 우위 요소로서 생산 및 판매 입지에 유리한 지역을 선정을 해가지고 공장을 설립해서 진출을 했다. 여기 보시면은 해외 공장 법인 소재지를 보이고 있는데 허베이 랑팡 지역에 97년도, 그 다음에 2006년도에 제2공장, 광저우, 상하이, 그 다음에 라오닝, 선양, 이렇게 많은 중국 지역에 진출할 수 있었던 이유는 더닝의 OLI 패러다임에 따라 갖고 오리온 초코파이가 다양한 우위 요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 진출을 하게 됐고요. 베트남이나 인도, 러시아 이런 데도 전부 다 더닝의 절충이론을 통해 갖고 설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다음으로 미원의 인도네시아 진출 사례를 설명드리자면 1971년 인도네시아에 진출한 지 11년 만에 시장 점유율 1위를 달성하여 인도네시아 조미료 시장을 석권한 미원은 절충이론에 따라 갖고 독점적 우위 요소는 현지화를 위한 마케팅 전략과 그 다음에 제품 차별화 능력이 탁월했고요. 내부화 우위 요소로서는 해외 직접 투자를 통한 수직적 통합을 달성했다. 그래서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는 역할을 했고요. 장소 특유 우위로 안정적인 원료 확보 및 내수 시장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데 인도 및 인도네시아가요. 특히 인도네시아에 보면은 안정적인 원료, 사탕수수 이런 데서 미원의 원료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미원은 조미료로서 화학 조미료냐 아니냐 논란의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인도네시아에서 미원이 독보적으로 조미료 시장 1위를 달성하고 있다. 이것은 더닝의 절충이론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다음으로 코카콜라 펩시의 과점적 경쟁 우위 이론을 설명해 보자면 코카콜라는 유럽의 선도기업으로서 먼저 관심을 가지고 진출했고 서유럽, 라틴 아메리카, 일본 시장 등 펩시보다 먼저 진출해서 시장을 선점했죠. 그 다음에 펩시는 시장 선점의 중요성을 깨닫고 코카콜라가 진출한 국가에 진출하는 것보다 코카콜라가 진출하지 않은 시장을 먼저 개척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 72년에 펩시는 서방세계 제품으로는 처음으로 구소련에 먼저 진출을 했죠. 그리고 1988년에 인도와 협약을 체결해가지고 인도에 진출했고, 90년도에 미얀마에 코카콜라보다 먼저 진입을 했다. 코카콜라와 펩시가 진출한 국가는 대부분 동일하고 기존의 유럽 등지뿐만 아니라 공산국가나 아시아 지역 및 미개척 시장 선점을 위해 펩시와 코카콜라는 지금도 고군분투를 하면서 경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비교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극단으로 치닫지 않으면 유머스럽게 비교하는 광고를 허용하고 있죠. 다음으로 맥도날드와 버거킹의 해외 진출을 보면 맥도날드는 1955년 설립 이후에 121개 국가에 2만 9천여 개 매장을 보유하고 있고, 버거킹은 54년도에 설립된 이후로 65개국에 1만 1000여 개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다. 버거킹이 1년 먼저 설립이 된 형이네요. 맥도날드 보면은 71년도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적대국이었던 독일과 일본에 71년도에 진출을 했고, 77년에는 영국에 진출했고, 이후에 남미 시장으로 해외 진출을 확대했다. 그다음 96년도에 일본에 진출했고, 90년도에 모스크바에 체인점도 만들고, 92년도에는 북경에 세계 최대 규모의 매장을 개설하기도 했네요. 버거킹은 82년도에 한국에 진출했고, 2001년도에는 일본에 철수했다가 2005년도에는 중국으로 진출하는 등 경쟁적인 진출을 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사례 75번에서는 삼성전자와 LG전자의 해외 진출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69년도 삼성전자공업 주식회사로 설립을 해갖고, LG전자는 58년도에 주식회사 금성사로 설립이 됐죠. 그러면서 사명을 좀 변경했는데, 주로 보면 삼성전자가 진출한 국가는 연도별로 쭉 나와 있는데, 미국에 78년도에 현지 판매법인을 설립했고, 독일은 82년도에 현지 판매법인, 영국이 84년, 그 다음에 태국이 88년도, 멕시코 88년도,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 89년도, 인도네시아, 중국 92년도, 인도 95년도, 헝가리 89년도, 러시아 90년도에 이렇게 지점을 개설했다는 게 삼성전자가 나와 있고요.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82년도에 컬러TV 공장을 미국에 만들었고 80년도에 유럽 첫 판매 법인을 만들었다. 그러면 삼성보다는 좀 빨리 독일에 진출을 했네요. 90년도에 아일랜드에 디자인 연구법인을 LG전자를 만들었고 태국에 89년도, 멕시코에 88년도에 생산법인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는 90년도에 진출했고 93년도에 LG EHG라고 해갖고 중국에 설립을 했네요. 그 다음에 인도는 97년도. 그러니까 연도가 1, 2년 차이 또는 같은 연도에 동시에 이렇게 경쟁적으로 각 국가들에 진출했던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말레이시아에는 있는데 삼성전자가 LG 앞으로 말레이시아에 LG전자가 진출할 가능성이 있죠. 근데 요즘엔 베트남을 많이 선호를 하고 있어서 지금 헝가리 법인에 LG전자 없고요. 그 다음에 폴란드와 체코에는 삼성전자가 없잖아요. 향후에 이런 데 경쟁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 우리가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우리 교재는 100가지 사례로 이해하는 글로벌 경영 케이스 100인데요. 안에 보면은 서브 사례까지 있으니까 100개가 훨씬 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례를 한꺼번에 접하면 혼동이 올 수도 있고, 그 다음 비교적 최근 자료도 있고 좀 오래된 자료도 있고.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교재를 좀 미리 읽어보시고 제 수업 영상을 시청을 하시고, 혹시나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교과서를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느껴지면 동영상을 한 번 더 시청을 하시고 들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집에서 영상을 듣는 경우도 있고 도서관에서 듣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이어폰 쓰지 마시고요. 스피커폰을 통해 갖고 시청을 하고 듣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어폰을 많이 쓰면 길거리에서 자동차 위험하기도 하고 청력에 약간 손상이 갈 수도 있으니까 될 수 있으면은 스피커폰으로 영상을 들으라고 권유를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글로벌 기업과 해외 진출, 특히 그 중에 7장 해외 직접 투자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중요한 거 세 가지만 오늘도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고 앞으로도 수업 들으실 때 집중해 갖고 바로바로 중요한 것들을 캐치하는 능력을 발휘해 보시고요. 오늘 7장을 했잖아요. 11장까지 있으니까 8장, 9장, 10장, 11장까지 총 4챕터를 더 해야 되고, 제가 이 영상 한 편 만들 때마다 25분 내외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오늘은 얼추 22분, 23분 해갖고 25분을 거의 맞춰져 가고 있네요. 학교 규정이 한 주에 75분 이상 영상을 제공하라 이런 규정이 있어갖고 제가 진짜 분단위, 초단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지루하지 않게 그러면서 75분을 웬만하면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강의를 할 때 개떡같이 강의해도 여러분들이 찰떡같이 좀 알아들었으면 좋겠고, 최악은 찰떡같이 강의를 했는데 개떡같이 알아들으면은 좀 그렇죠. 근데 찰떡같이 알아들으려면 일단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교재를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한번 듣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나면 한번 더 들어보면 확실히 중요한 게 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습도 하고 복습도 하고 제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번 시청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영상에서는 구독하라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LMS 상에서는 구독하라고 권유도 하고 강요하지 않고, 구독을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고, 제가 지금 1000명을 구독자 모으는 게 목표인데 1000명을 모으면은 이제 게시판 기능을 활용할 수가 있거든요. 게시판 기능도 쓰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재직 중이기 때문에 저는 유튜브를 통해 갖고 무슨 유명세를 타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강의나 제때 테크닉을 익혀가지고 하고 싶고요. 요새는 RA 학생 중에 이나연 학생이 이 영상을 자막과 컷 편집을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편안하게 동영상을 곰믹스로 편집할 수 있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나연 학생에게 되게 고마움을 표하고, 제가 번거롭게 떠듬거리는 내용들을 잘 잘라갖고 컷 편집을 해서 고맙게 생각하고요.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